네, 저는 지금 황련해독탕을 취재하러 원광대학교 약학대학에 나왔습니다. 약학대학에 있는 문 한약사님을 만나러 지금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너에게 짧은 인사를 보낸다.
지금 약학대학 앞에 나와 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여기 약대생을 한 명, 저기요, 잠깐만요.
네?
네, 지금 저희가 황련해독탕을 취재를 하고 있는데 혹시 한약학 학생이신가요?
네.
아, 그러면 혹시 황련해독탕에 대해서 좀 아세요?
한약학과 학생이 황련해독탕 모를 수가 있나요?
네, 저는 지금 문 한약사님이 계신 한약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약사님.
네, 안녕하세요.
한약사님, 황련해독탕이 우리 몸에 그렇게 좋은 게 정말 사실인가요?
네, 사실입니다.
문 한약사님을 모시고 황련해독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약사님, 황련해독탕의 약재 효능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네 가지 약재 모두 몸의 열을 꺼주는 소화기 같은 약재입니다. 황련, 황백은 삼황이라 하여 한의학에서 열을 끄는 삼형제라 할 정도로 대표적인 약재입니다.
아, 그럼 여기 있는 세 가지 노란색 약재들이 삼황이라는 거네요.
네, 황금은 머리부터 명치까지, 황련은 명치부터 단전까지, 황백은 단전 아래로 열을 꺼주게 되고요.
아, 그러면 이 나머지 약재는 어떤 건가요?
이 약재는 치자로서 치자는 우리 몸 전체에 고루 적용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네 가지 약재가 모두 어우러져서 어떤 효능을 나타내는 건가요?
전신의 열을 식혀주게 되는 소화기 같은 역할을 합니다.
한약사님, 그런데 우리 몸에 열을 끈다는 게 사실 잘 와닿지 않는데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자연의 불과 물을 떠올려 보세요. 불은 위로 활활 타오르는 성질이 있고 물은 아래로 흐르는 성질이 있어요. 우리 몸도 이와 다르지 않아요. 우리 몸에 열기가 가득 차게 되면 혈관이 확장되어 혈류량이 늘어나게 되고 혈류 속도도 빨라지게 됩니다. 증상은 코피, 치통, 숙취, 발열입니다.
왜? 요새 무슨 일 있어?
나 요새 직장 상사 때문에 되게 힘들잖아.
왜 그 직장 상사가 너한테 어떻게 하길래?
나만 보면 맨날 히스테리 부리고 뭐 가르쳐줄 때마다 비아냥거리면서 가르쳐주고 정말 우라통이 터져 죽겠어.
그러다 몸에 병 나는 거 아니야?
안 그래도 요새 두통도 있고 잠도 잘 못 자는 것 같고 맨날 머리가 지끈지끈해.
지금 환자분은 스트레스로 인한 불면증과 두통을 호소하고 계시는데요.
황련해독탕이 쓰이는 두통은 대개 불면증을 동반하는 화병, 지끈지끈한 두통에 쓰이게 됩니다. 원광대 군포병원에서 이와 비슷한 증상의 두통을 호소한 환자들을 2002년 3월부터 12월까지 82명을 치료 전후 설문을 하여 두통지수를 체크하고 살펴본 결과를 보시면 여성 환자가 그리고 40대의 환자분들이 많이 내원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통증 부위는 두부 전체가 아프다고 호소하시고 통증 기간은 일주 정도 되셨을 때 내원하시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람에 따라 경중이 달라지겠지만 중증이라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황련해독탕을 약침으로 침을 놓은 결과 이렇게 통증 지수 정도가 확연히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임상에서는 이런 두통에 황련해독탕을 자주 사용하고 있으니 황련해독탕을 한번 구입하셔서 복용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설명 잘 들었습니다. 그런데 황련해독탕을 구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은데 혹시 어디서 구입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한약은 생각보다 우리 가까이에 있습니다. 한의원에서 진찰을 받아서 약을 받는 경우도 있고요. 한방병원 같은 병원에서 진찰을 받은 다음에 과립제로 처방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약재 가짓수가 적어서 직접 다려먹기도 합니다. 한약국이나 인터넷에서 약재를 쉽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한약국에서 이런 과립제 형태로 500원에 쉽게 사실 수도 있습니다.
네, 황련해독탕에 대한 여러 증상들과 효능을 알아보았는데요. 혹시 황련해독탕 복용 시의 주의점이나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열이 꺼진 다음에 꼭 복용을 중지하셔야 해요. 그리고 우리 한약 많이 사랑해 주시고 한약은 한약사에게 꼭 다려 먹으세요.
네, 오늘은 황련해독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황련해독탕은 코피가 자주 나시거나 음주를 좋아하시는 분, 그리고 평소에 몸이 뜨거우신 분들에게 좋다고 하니 이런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황련해독탕 구입해서 먹어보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황련해독탕 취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넌 나의 number one. 두근대는 맘은 아직까지 여기에. 언제까지나 my only one. 좋아한단 말은 나를 웃음 짓게 해. My number.